사람과 포켓몬이 공생하는 법을 아직 모르던 시대. 무대는 히스이 지방. 먼 미래 신호지방이라 불리는 이곳은 야생에서 살아가는 포켓몬들의 생태에 대해 아직 밝혀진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때문에 포켓몬을 두려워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 축복마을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당신의 목적은 히스이 지방의 포켓몬을 조사하는 것. 이 지방의 조사를 담당하는 조직, 은하단의 일원이 되어 포켓몬 도감의 완성을 목표로 합니다. 조사는 베이스 캠프를 거점으로 시작하며 야생의 포켓몬을 몬스터볼로 잡으며 진행됩니다. 하지만 간단히 포획할 수 있는 포켓몬만 마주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럴 때는 진인 포켓몬으로 배틀을 해서 상대를 약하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히스이 지방의 포켓몬은 각각의 습성이 다릅니다. 무리를 지어 생활하는 포켓몬이나 인기척을 느끼면 바로 도망쳐버리는 포켓몬. 반대로 기세 좋게 습격해오는 포켓몬도 있습니다. 그 중에는 자신보다 훨씬 강력한 포켓몬도 있으니 위험을 느끼면 도망치는 것도 조사를 진행하는 데 있어 중요합니다. 상처 입은 포켓몬은 베이스 캠프로 돌아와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조사를 서포트해주는 은하단의 연구자 라벤 박사. 박사에게 포켓몬 조사의 결과를 보고하면 포켓몬 도감에 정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도감에는 잡은 횟수, 기술을 본 횟수 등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 각각의 항목을 클리어할수록 내용이 완성되어 갑니다.
조사의 본거지인 축복마을. 이곳에서는 조사에 필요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도구를 구입할 수 있는 잡화점, 모은 소재로 도구를 만들 수 있는 공작상점, 잡은 포켓몬을 맡길 수 있는 방목장, 포목점에서는 의상을, 이발소에서는 머리 모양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사진관에서 포켓몬과 함께 기념 촬영을 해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축복마을에는 당신이 소속된 은하단의 활동 거점이 있습니다. 은하단의 단장 전목과 조사대 대장 금경의 밑에서 포켓몬의 조사를 반복하면 단원으로서의 평가가 오르고 아직 본 적 없는 지역으로 조사 범위를 넓힐 수 있습니다. 히스이 지방에는 신비한 가호를 받은 특별한 포켓몬이 존재하며 그 중에는 당신을 태워주는 포켓몬도 있습니다. 포켓몬의 힘을 빌리면 조사 범위가 더욱 넓어집니다. 그리고 히스이 지방의 사람들이 받들어 모시는 왕이라 불리는 포켓몬. 수수께끼의 힘에 의해 갑자기 폭주하여 당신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대처할 방법은 진정환이라는 이름의 특제도구. 강력한 공격을 피하면서 지닌 포켓몬과 함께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웅대한 대지와 그곳에 숨어있는 야생의 위협들, 그리고 환상의 포켓몬 아르세우스의 비밀이란. 히스이 지방에서 펼쳐지는 사람과 포켓몬, 그 시작의 이야기. Pokémon LEGENDS 아르세우스.